다운이네입니다. 여기가 우리 집에, 우리 가게 옥상에 미니하우스, 그냥 쿠팡에서 하나 사서 그냥 임시 방폐로 제가 옥상에서 보관하는 곳이죠. 보세요. 요거 4일 만에 정리했는데, 깔끔하게 정리한 아이들 3일 됐나요? 4일 됐나요? 다 철수해가고 다시 요 안으로 다 들이놨답니다. 비 온다니 비 맞으면 안 되니까, 비 맞으면 내일 저녁에부터 시작해서 한파로 영하로 떨어진다니까, 날씨가 토요일 새벽까지 아침까지 냉해 입을 수 있잖아요. 옥상에도 있는데. 그래서 지금 임시 방폐로 여기 안에 이렇게 다 들이놓은 상태예요. 보세요. 이 정도로 요 아이가 요 안에서는 요렇게 공간 하나 없이 따다따다다 붙여서 일어나서, 어머, 어머, 비 흘린다. 얼마 안 되는 것 같았는데 막상 저기 선반 다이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요. 애들이. 어제 저녁에 안에 여기 하우스 안에 다 들이놓고 이게 앞에 입구 다 막은 상태였어요. 그래서 지금 통풍이라도 조금 씌워주려고 지금 이게 앞에 문을 조금 열어놓은 상태예요. 요 공기라도 조금 들어가게. 비가 촉촉하게 지금 오고 있거든요. 많이는 안 오고. 그래서 아마 여기 문을 좀 열어놔도 앞에 여기 비가림 쪽에 입구에만 물 안 들어가게끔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비가 들어갔나? 그래도 일단 조금만 열어놓으려고요. 오늘 밤에는 열어놔도 크게 뭐 탈라고 그러진 않으니까, 영하는 내일 저녁부터 떨어진다니까. 이렇게 여기 옥상에 있는 애들도, 요 나나후꿈이나 이런 애들도 보세요. 아직까지 하엽 정리를 못 해준 상태. 아마 비를 맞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단단하기는 한데, 비를 맞아도 되기는 한데 영하로 떨어지다 보니까 비 맞으면 냉해 입으면 큰일 나죠. 이때까지 관리 잘하고 있었는데 하나라도 안 좋게 나오면은 안 되잖아요. 무탈하게 잘 있었는데 그동안에 뭐 이쁘든 안 이쁘든 그래도 잎 하나라도 상하면은 속상하잖아요, 우리가. 근데 겨울 내도록 고생해서 키웠는데 냉이브가 하나라도 가버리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. 이쁘도 내 새끼, 못나도 내 새끼듯이 뭐 애기들도 마찬가지잖아요. 미움도 지 탓이고 이쁨도 지 탓이라는데 얘네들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미워도 내 새끼고 이뻐도 내 새끼잖아요. 얘네들도 이쁘게 색감 물을 많이 들이고 이쁘게 넣으면은 더 이쁠 것이고, 찌질하게 못나게 돼가 있으면은 못나니까 조금 덜 이쁘니까 조금 눈에 들어가는 게 좀 덜하겠죠. 아무래도 눈으로 보는 거니까 그 차이겠죠. 아, 얘네들 정말 내년에는 아마 옥상에서 못 키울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 제가 하기가. 매일같이 덮어줘야 되지. 아침에 오면은 출근하면 이것도 걷어줘야 되지. 겨울에는 한겨울에는 계속 추웠잖아요. 지금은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하니까 크게 상관없는데, 엄마 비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 비늘 입구를 열어놔면 안 되겠네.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면 비 맞으면 안 되니까. 안 되겠다. 하여튼 그래요. 지금은 여기 하우스 안에서 잘 견디고 있죠. 작년 겨울 내도록 여기 안에서 생활한 아이들이에요. 여기 자기끼리 따닥따닥 붙어갖고 이렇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었어요. 잘 견뎌주고 대견하죠. 이 추운 데서 이렇게 생활을 한다는 것도 대단한 일인데 그래도 무성하게 잘 크고 있는 것도 기특하죠. 얼마나 이쁩니까? 견디고 이렇게 또 이쁨을 나한테도 주고 그게 나의 행복이니까. 보세요. 색감이 이 물 오르기 시작하는 이 시점에 이래 비가 오고 내리 며칠 비 오고 햇빛도 오고, 어제 하루 햇빛이 있었어요. 어제 하루 쨍한 햇빛이 어제 하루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또 비 오고 그 다음에 비 오고 그 다음에 또 영하로 떨어지고 이러니까 정말 힘들죠. 다육맘님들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노숙시킨다고 햇빛 1이라도 조금이라도 쉬어줄까 싶어서 다 밖에 내놓은 아이들 다시 들르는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, 아니면 나처럼 그냥 단도리 똑바로 잘해서 그냥 이대로 방치해서 내일 저녁만 무사히 넘기면 된다 싶을 정도로 괜찮을 것이고.
보세요. 요렇게 잘 있어요. 냉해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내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행복하세요. 추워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추워요. 여기가 옥상이라. 비가 오니까. 이렇게 비 하나도 안 맞게 지금 안쪽으로 또 다 들여놓은 상태죠. 이렇게. 지금 비 맞으면 내일 저녁에부터 밤부터 10시 이후로부터는 영하권으로 들어가니까 비 맞으면 냉해 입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물거품 아이들도 있긴 한데 지금은 비를 맞으면 난리 날 것 같아서 지금 비는 하나도 안 맞고 지금 비 가림 안에서만 요렇게 잘 견디고 있죠. 요렇게. 그리고 저쪽 안에 제가 잠깐만요. 올라가서 볼게요. 비가 오니까 우산 쓰고 하려니 힘드네요. 보세요. 요쪽에 안에가 보이나요? 요 아이들은 분갈이 한 아이들이에요. 식재를 새로 해준 아이들이죠. 요 아이들은. 여기는 아직까지 저 아이는 아마 요 아이는 멀어서 너무 싫어. 요 아이. 요 아이는 물이 많이 고픈가? 원래 올 때부터 이랬나? 요 아이들은 물을 한 번도 아직 주지도 않은 상태. 잘 안 보여요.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. 보세요. 요 아이도 물거품이 지금 있어요. 보세요. 요거는 앞전에 비를 한번 맞췄는데도 지금 물 반응이 없어요. 뿌리 쪽으로 안 내려간 것 같아요. 근데 그나마 요 아이는 싱싱하고 얘는 건강하고 통통하니 물 반응이 있는 아이고, 요 아이도 물 반응이 맞고, 다른 아이들은 요거 비 맞고는 비 하루 저녁에 꼬박 맞았죠. 비 맞고는 완전히 통통하니 건강하게 이쁘게 보이죠. 보세요. 요 아이는 영린. 아, 집에 있는 영린은 이 정도로 물이 안 들었어요.
집에 거는 아직까지 라인 쪽만 물들어 있어요. 완전 별 모양으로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이쁩니다. 요 아이도 첫물은 주지 않은 상태. 사이클론 달총님표. 요 아이는 물을 줬더만 완전히 막 완전 통통하니 막 너무 겁나게 벌어지고 있어. 물 반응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얘는. 어저께 햇빛을 하루 종일 맞았죠, 얘네들이. 어저께 햇빛 보고는 이렇게 상태가 보세요. 얘는 테라라는 아이인데 이 정도로 색감이 완전히 다르죠. 여기 지금 조금 침침하게 어두운 이런 쪽에 들어가 있거든요. 구석진 곳이라 갖고 그래도 색깔은 잘 보이죠. 써니킨스 얘도 보세요. 써니킨스 얘도 색감이 완전히 물오르고 있죠. 이 맛에 키우는 것 같아요, 다육이를. 이 맛에. 요 아이는 머큐리. 요 심청이라는 아이는 자 선물 받은 아이인데도 요 색감 올라오는 거 보세요. 새잎, 송잎에서 나오는 잎 자체에서도부터 지금 붉은 라인을 선을 그리고 있는 상태죠. 완전히 뚜렷하게 얼굴이 이쁘게 생겼죠. 너무 이쁘다. 내가 봐도 너무 이뻐요. 근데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똑같은 느낌 안 드나요 혹시? 보세요. 요렇게 딱 돌리면은 똑같이 두 개 똑같은 아이 같죠? 그런데 다르네요, 이름이. 요 아이는 한스 대생은이라는 아이. 요 아이는 액마와 황이라는 황이랑 두 개 이래 같이 교배종을 했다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액마 플러스 황 교배종 이렇게 이름표가 왔거든요. 요 아이도 보세요. 완전히 물을 먹고는 완전히 뭐 이거는 날개를 막 하늘로 치솟아 오를 듯이. 얘는 그 핑크 샴페인인 것 같아요. 요 아이가 핑크 샴페인으로 알고 있어요. 제가. 볼까요? 이름표? 맞아요. 샴페인. 요 아이가 연덕 마리아인가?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응애가 입어갖고 내가 너무 속상해요. 지금 알코올을 사놨는데 연덕 마리아 맞네요. 알코올을 사놔서요. 여기 여주땡님이 알코올을 한번 사서 한번 써보라 그래서 제가 주변에서 이건 이제 영하 다 떨어지고 나면 영하가 토요일 날까지 영하가 지나고 그 다음에 영상으로 올라오면 그때 한번 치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뭘로 옆에 밑에 여기 자라나요. 요거는 새순이 올라와서 이만큼이나 자랐어요. 이 분이 넘치려고 그러는데 한 번을 요 아이가 지금 3년째 품었나? 횟수로는 3년이에요. 그래서 제가 데리고 있을 때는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물론 출하 제품 아직까지 분은 분갈이는 안 해주고 있어요. 분갈이는 나 이런 애들은 올해는 아무것도 안 해줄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안 해도 건강하게 잘 버티고 있으니 올해는 요런 애들은 분갈이 안 하고 그냥. 요 아이가 판도라라는 아이. 원래 이게 4개 있었어요. 사두군생이었는데 하나는 죽었어요. 여기 자리 비었죠. 요 자리에 하나 비었는데 자구가 나면 다시 여기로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이 보세요. 끝부분에는 너무 험하죠. 바깥에 이래 노숙 생활을 하니까 새고 고양이고 너무 심해요. 너무 나는 그런 게 올해는 완전히 뭐라노 망으로 어떻게 한번 씌워봐야 돼. 연구를 한번 해갖고 씌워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뻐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새 잎으로 나오는 속에서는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죠. 보세요. 그죠? 요 아이는 스파시 펄 에보니. 요 아이도 에보니까예요. 스파시 펄 에보니. 근데 안 이뻐 보여요. 정말로. 미워 보여요. 요 아이는. 이거는 뭐야 이름이. 호주세잎. 호주세잎이에요. 요 아이가. 보세요. 긴 잎 적성. 요 아이는 긴 잎 적성 참 잘 자라고 있네요. 짧은 잎 적성도 있던데 이게 뭐 어떻게 하면 짧은 잎 특성으로 변한다 하던데 모르겠네. 잊어버렸어. 들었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. 여기 아이들은 이렇게 비 안 맞는 상태. 에오니엄 저 아이들은 오늘 저녁에는 내일 낮에 집에 방 안에다가 거실 안에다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밖에 안에다가. 저 아이들은 아무래도 잎이 약하잖아요. 창하고 다르니까 벌 수도 있어서 저 아이들은 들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여기 창 아이들은 이불 덮고 비닐을 덮고 단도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내일은 갑자기 영하로 떨어지고, 아이고, 저뿐만 아니라 지금 노숙 생활하는 다육이 아이들은 다 단도리를 단단히 해야 무탈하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세요. 보세요.